페르세우스 유성우. 별똥별이 많이 떨어지고 있다. 아래 사진은 ChatGPT로 만든 사진이다. 극대기가 11일 저녁에서 12일 아침에 일어날 예정이다. 어두운 곳에서 GHR 100개 정도입니다. 이것은 전하늘을 볼 때 1시간에 100개 보인다는 뜻입니다. 실제 한 방향을 보니 2030개를 볼 수 있으니 34분 보고 있으면 한 개 볼 수 있게 된다. 마당이나 청마루에 누워서 새벽에 페르세우스 자리가 있는 동쪽 하늘을 바라보시거나 지평선 근처를 보시면 볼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. 사진을 찍고 싶은 분은 광각 렌즈를 사용하셔서 f2.85, 65초, ASA 3200로 노출하시면 표준 노출에 가깝다. 각자 자기가 좋아하는 노출을 찾으시고 tracker나 망원경을 사용하시면 더 멋진 사진을 찍으실 수 있습니다. 특별한 사건이 일어날 일은 화구가 많이 있기에 기대해볼 만합니다. 그리고 이란이 12일 날 이스라엘을 공격한다는 뉴스가 있으니 성경적 관점으로 본다면 일어날 기능성이 많습니다. 또 한편 보통보다 많이 떨어질 가능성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특별한 유성이 될 가능성을 기대하며 첼라빈스크와 같은 유성체가 진입할 가능성도 바라봅니다. 또 다른 특이 상황은 12일도 거리에서 목성과 화성의 회합이 있어 특별한 사건이 일어날 가능성을 더해줍니다. 그리고 온 세상이 연결되어 있기에 11일 파리 올림픽의 피날레로 큰 사건이 일어날 수도 있어 평화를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.